존경하고 사랑하는 산청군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최호림 의원입니다. 먼저 올 한 해에도 건강과 행운이 댁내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현재 나라 상황은 최덕담이 무색할 만큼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산청 미래 100년의 부흥과 발전을 위한 정책을 제언하겠습니다. 대내적으로 12.3 비상계엄 조치 이후 탄핵 사태로 국정의 불안정성이 날로 가속화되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 영역에서 혼란이 거듭되고 있으며 대외적으로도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해 보호주의 무역 강화, 각종 전쟁의 악화 등 불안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란한 상황에서 우리 산청군의 여건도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도내에서 수위를 다투는 지역 소멸 위기 지역으로 산청군의 활력은 자꾸만 감소하고 있으며 정책의 효과성에 대한 검증도 없이 관행적으로 편성되는 각종 예산들 역시 산청 부흥의 황금 시대를 놓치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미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책의 일관성보다 정치적 유불리에 따른 각종 정책이 추진되고 있어 산청 발전의 올바른 방향성에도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산청군민 여러분, 따라서 본 의원은 우리 산청이 대내외적으로 어려움을 겪으면서 산청 미래 100년 부흥과 발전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려면 산청의 실정에 맞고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의 정책 전환이 무엇보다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정책을 제언합니다. 첫째, 민생회복지원금의 적극적인 지급을 제안합니다. 현재 지역의 소상공인들을 비롯한 영세 농민들의 경우 근래의 코로나 불황을 넘어 외환위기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한 불황의 장기화로 그야말로 가지 끝에 매달린 마지막 잎새와 같은 처지와 같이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 형편입니다. 따라서 이들에게 우리 군의 재정 여건이 허락하는 한도에서 적절한 규모의 회복 지원금으로 고진 감내의 기적을 만들어 일단 급한 불길부터 잡아 극심한 불황의 고리를 꺼내내야 하겠습니다. 이미 국가적으로 또한 지역적으로도 이 사업의 효과가 검증된 만큼 좌고우면하지 말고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해야 하겠습니다. 둘째, 산청사랑 상품권의 확대 발행입니다. 지역 화폐 발행과 관련해 여당에서 일부 그릇된 시각으로 이를 폄훼하고 있지만 정부에서도 이 사업의 효과성을 인정해 단지 전 정부와 비교해 그 사업의 규모만 줄였고 사업 자체를 폐지한 것은 아닙니다.
즉, 중앙정부의 재정이 국세 감소로 어려워 그 부담을 일선 지방자치단체로 전가했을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 산청군과 같이 취약한 곳일수록 이와 같은 지역화폐를 대폭 발행해서 지역의 돈이 지역에서 돌아 지역 경제를 부흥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불황 극복의 마중물로 활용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지역화폐는 지폐 발행을 늘려 전통시장에서도 아무런 제약 없이 사용하여 전통시장 활성화에도 기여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산청군 의회와 협력으로 산청군만의 효과적인 경제정책 발굴에 매진해야 합니다. 군수는 정책을 관련 법령과 조례에 의거 추진하는 집행기관장의 지위에 있으며 의회는 각종 정책, 예산의 심의, 의결하는 대의기관입니다. 따라서 양 기관은 민주적, 기능적으로 대등한 기관으로 산청 발전의 공동 책임자이면서 무한 책임 기관들입니다. 따라서 양 기관이 서로 기관성, 당적, 이해관계 등을 떠나 오직 산청 발전이라는 목적 달성을 위해 끊임없이 소통하고 협력하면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발굴해야 합니다. 과거 관행보다는 백지 상태에서 우리 군이 무엇이 필요한가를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현실적인 정책을 발굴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정확한 실태조사가 필요하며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형식적인 순방이나 공청회보다 국민 누구나 시간 제약이나 인원 제한이 없는 열린 공청회를 개최해 불황 극복을 위한 산청군만의 정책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산청군민 여러분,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이 낫다는 희망이 있을 때 우리는 어렵더라도 행복하다고 느끼며 하루하루를 버텨가며 극복해 나갑니다. 본 의원은 우리 산청의 가장 큰 문제는 지역 소멸로 인한 내일이 오늘보다 더 쇠퇴하리라는 부정적인 생각으로 산청 발전의 추진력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이 제언한 민생회복지원금 즉각 지원, 산청사랑 상품권 확대 발행, 산청군 의회와 공동정책 발굴 등의 노력으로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을 수 있다는 희망을 국민들 가슴속에 채워드려야 하겠습니다. 순한 인심과 끈기 있는 품성으로 위대한 산청군을 국민들이 함께 만들어 왔듯이 앞으로도 찬란한 번영과 산청미래 100년의 부흥과 발전을 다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산청군의 부흥과 발전은 산청인이라면 포기할 수 없는 핵심 가치이자 책무이기 때문입니다. 불안정한 대내외적 여건 속에서도 국민 여러분들과 일치된 마음으로 올해는 꼭 우리 산청이 지역 소멸을 극복하고 불황을 이겨내길 희망해 봅니다. 앞으로도 많은 가르침을 부탁드리며 정책 제안을 마치겠습니다. 덧붙여서 군수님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군수님 하시는 주민과의 대화는 정말 좋습니다. 그 많은 공무원들이 동원해서 그 많은 인력과 시간이 동원돼서 산청군이 발전하는 정치적 제언이나 국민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이 군수님의 치적을 자랑하는 그런 자리보다는 국민들이 조금 불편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화내지 말고 국민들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호림 의원님, 예, 최호림 의원님, 예, 최호림 의원님.
네,
예, 먼저 우리한테 보고되지 않은 사항은 좀 발언을 삼가해 주시고, 예, 발언, 예, 간단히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마무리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산청 국민들이 좀 군수님이 좀 더 온화한 방법으로 국민들과 좀 만나주시면 좋겠다는 그 의견을 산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부드리면서 오늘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